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꽃이 지면 우리 교전은 존나 셀 것 같은데 진짜 우리 조합에. 일단 교전 이 대 이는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. 응애 나 애기요네 초반에 잘해줘. 뭐였지? 죄송합니다. 심심하실까봐 재롱 한번 부려봤습니다. 하이로 반갑고 한 입만 한 입만. 아, 야 Q를 못 맞춰서 트런들 풀세게 했네. 야, 이 라인 얼리는 센스 보소. 너 좋다, 야. 야, 좀 집 좀 보내줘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top은 망했네. 아, 근데 쟨 진짜 진화까지 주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빅토르 킬이 문제가 아니라 진화를 빨리 하는데 이러면. 아, 그브 끼고 싸우는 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했다, 이렐리아 킬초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에반데?
적 더블 킬.
아니, 애초에 그브 끼고 싸우는 게 개오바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쉬운데. 아니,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니, 리산, 리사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말이 되는 플레이를 해야지.
마무리.
아니 우리 정비턴이었잖아. 개오바지. 그걸 어떻게 이겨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게임 너무 힘들다. 제압을 빨긴 했는데 미드 일 차를 뚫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 우리가 확정 씨씨가 있다는 거야. 리산드라라는. 얘 좀 선 넘는데? 아, 저거는 갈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우리 미드 일 차 뚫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죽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도. 아, 근데 그레이브즈는 진짜 그만 좀 까불었으면 좋겠다. 아니, 이렐리아. 왜 이렇게 까불어 제껴. 그냥 파밍만 하면 되는데 저 친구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Double kill. Double kill. Triple kill.
제발 이래라. 이번만큼은 이성적 판단해라. 거의 다 왔다. 이래도 그래도 와, 야 진짜 제압권 시스템 쓰레기야 그냥. 일 킬 구 데스 지금 개처박다가 백오십 원이 달린다고? 씨우발? 맞아? 아, 방금 내가 내 실수가 너무 크다. 미안해요 형들. 아, 이건 진짜 내, 내가 지금 잘린 게 너무 커. 이거 잘하고 있는 사람들은 끝까지 잘해야 돼서. 이렐이 기본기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뭐해 진짜. 와, 쟨 진짜 레전드다. 와, 근데 진짜 이렐리아. 아니, 어떻게 티어 유지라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, 이거 뒤봐주면 개꿀딱이긴 한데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나이스! 이거지! 좋아요, 우리 팀.
더블 킬.
나이스, 뭐야. 플라잉 삼이라! 보여줘! 들어가세요. <laughs> 빡치겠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정글 잘하니까 개편하다. 이게 게임이지. 그동안 내가 했던 건 게임이 아니야. 아, 이번 판 진짜 오늘 한 것 중에 팀 제일 마음에 드는데? 그러니까 이렐이 라인전이 되게 세가지고 정글 한 번 이제 정글이 한 번 턴 봐주면 진짜 편하단 말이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한테 그런 무빙 따위 안 통해요, 이렐씨. 이거는 그냥 bottom 안 가고 미드 붙여줘야겠는데? 와! 어, 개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최근에 이런 게임이 있었나? 항상 상대팀이 bottom double kill 따고. 쏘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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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요.
곧 소멸됩니다.
타임, 타임. 이주궁 날라오기만 해. 진짜 바로 점멸 쓴다. 딱대 이주궁. 근데 나는 top들은 진짜 이거는 항상 그냥 국룰이야. top은 빼도 되는 타이밍에 절대 안 빼. 항상 저런 짓 해. 아, 리신 당구 때문에 못 넘어간다 결국. 가자!
적을 처치.
여기.
아군이
내일 개불쌍하네. 이게 서포터의 숙명인가? <laughs> 와, 저 속이 뻥! 아, 속 풀려. 진짜 드링킹한 것 같아. 짬뽕 국물. 개 느끼한 고기 먹고 사이다 원샷 한 것 같아. 아, 깔끔했다 그냥. 자자 잠깐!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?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? 각종 이모티콘과 배지부터 요네 라인전 풀영상과 생방송 비하인드 영상, 릉빵이 게임할 수 있는 기회까지 멤버십 가입해줘! 주모, 오늘 장사 끝. 음. 샷다 내려.